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나스닥터TV입니다. 5월 5일 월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날 시장은 이제 다우하고 S&P가 이제 9일 연속 상승에 따른 조정이 들어온 날이고요. 제가 이제 지난 5월 2일 마감 방송에서도 연속 반등에 따른 이제 조정 가능성이 있다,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, 그런 이제 조정이 이제 자연스럽게 나왔고요. 그리고 이날은 뭐 특별한 뭐 이슈도 없었고, 뭐 경제 지표라고 할 만한 것도 뭐 이거 ISM 서비스업 지수, 요게 물론 이제 나오면서 조금 더 좋아진, 여기서 이제 ISM 서비스업 지수 나올 때 여기 이제 반등이 나왔죠. 여기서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그다지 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지표라고 보기는 어렵고요. 어쨌든 이날은 연속 상승에 따른 부담감으로 이제 불가피하게 이제 조정이 나왔다. 그래도 이제 꿋꿋하게 또 올랐었거든요. 여기서 이제 뭐 나스닥도 플러스까지 갔고, 다우는 일찌감치 여기서 플러스로 들어갔었고요. 근데 결국은 종가 직전에 다시 이제 밀리면서 마감이 됐고요. 이날 이제 뉴스로는 오히려 뭐 지표보다도 워렌 버핏이 이제 금년 말에 이제 은퇴하겠다는 이제 발표가 있었고요. 그래서 버크셔 해더웨이가 이제 5% 하락을 했고요. 뭐 업종별로 봐도 뭐 이날은 뭐 뚜렷하게 두드러지게 뭐 움직임이 있던 업종은 없었는데요. 버크셔 해더웨이 영향으로 이제 금융 그쪽이 좀 하락을 했고, 애플이 또 이날도 또 3%대 이제 하락을 하면서 인터넷 이쪽이 이제 좀 많이 밀린 그런 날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날 장 마감 후에 이제 그 팔란티어가 이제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. 이것은 이제 예상에는 부합을 했는데, 시간에서 지금 마이너스 9%대 급락을 하고 있고요.
이날은 뭐 이게 나의 차도 뭐 매도, 매수, 매도, 막판에 또 여기서 또 매수로 또 살짝, 이날은 뭐 하여튼 추세가 계속 없었던 그런 날입니다. 빅스도 뭐 별로 최근에 하여튼 움직임이 약했고요. 그거는 이제 지수 상승을 이제 반영한 거고요. 업종별로 봐도 이날은 이제 여기 금융 여기 이제 좀 많이 빠졌고, 인터넷 요쪽도 제법 빠졌고, 그 다음에 여기 전통 제조업 이쪽도 좀 제법 빠졌고, 반도체, 자동차 이런 쪽도 좀 빠진 그런 날이고요. 테슬라가 이제 일단 뭐 많이 빠지면서 자동차는 또 불가피하게 이제 빠질 수밖에 없었고요. 유가가 이제 연속 지금 57불대까지 이제 하락을 했고요. 그래서 엑슨모빌 같은 이런 정유주가 또 급락을 했던 그런 상황입니다. 이날은 이제 M7도 1% 하락을 했고, 테라픽 10, T10도 1.32% 이제 하락을 하고, 전반적으로 이제 하락 분위기가 좀 강했다. M7도 3개 상승, 4개 하락. 근데 하락한 건 크게 하락을 했고, 상승한 건 뭐 강보합 정도로. 이쪽 테라픽 10도 4개 상승, 6개 하락인데, 하락한 종목들은 좀 제법 크게 하락을 한 그런 상황이 됐고요. M7은 이제 양봉, 음봉이 뭐 상당히 엇갈리는, 이날은 이제 나의 차 신호는 이제 여기서 매도, 그 다음에 여기서 매도, 아니 매수, 다시, 아이고, 여기서 다시 또 매도. 여기서 이제 매수가 물론 이제 나왔는데 이거는 뭐 의미는 없고요. 그래서 신호가 이제 매도, 매수, 매도 이렇게 이제 엇갈리면서 시종으로 방식으로는 0.48% 손실, 그 다음에 양방향 매매로는 1.31%의 손실이 난 그런 날이 됐고요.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은 오늘 밤에는 뭐 더 지표 발표가 없고요. 오히려 이제 오늘 밤보다는 이제 내일 밤에 이제 FOMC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 정도고, 어쨌든 시장은 연속 상승에 따른 이제 부담 때문에 좀 조정은 좀 불가피해졌다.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. 이날 경우는 이제 소폭 하락에 그쳤지만은 이제 제법 크게 하락할 가능성도 좀 여전히 있는데요. 문제는 이제 여기 상승 추세로 이제 전환이 됐기 때문에 이게 얼마나 이제 작동을 할지, 그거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전히 이제 일단 단기 상승 추세로 이제 전환은 됐기 때문에 일단 이제 상승 추세 관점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여전히 데이 트레이딩 정도로 하는 게 이제 좋겠다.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, 일단 시장에 대해서 너무 이제 공격적인 매수 진입은 좀 자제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